이천십사 년 십이월 사일 진의 일지. 어, 오늘은 내 생일이다. <laughs> 이렇게, 어, 내 생일이라고 본인 입으로 말하기는 참 민망한데 그래도 생일이니까, 음, 정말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다. 어, 스무 살 때까지는 항상 부모님이랑 이렇게 생일을 보냈고, 그리고 스물한 살 때는 우리 부모님과 그리고 친구들과 보냈고, 지금은 여건이 안 돼서, 어, 우리 새로운 가족들, 우리 방탄이들과 생일을 보냈는데, 와, 이 먹보들 어떻게 연습실에 딱 들어오자마자 케이크로 생일 축하한다고 이렇게 케이크를 막 묻혀대더니, 어, 막, 막, 막 어떻게 하고 일단 먹기 시작하더니 막 십오 초 만에 케이크를 다 먹는 그런 막 엄청난 우리의 슈퍼 돼지들. 아, 정말 감동 먹었어. 어떻게 그렇게 많이 먹을 수가 있니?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, 어, 어쨌든 그렇게 해줘서 우리 멤버들이 생일도 축하해주고 또 우리 팬분들이 많은 편지와 또 메시지들을 보내주셨는데 정말 이렇게 많이 사랑받아도 될까 싶을 정도로, 어, 많이 축하해주시고 또 태어나줘서 고맙다는 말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냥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그렇게 꼭 정말 더 많이 노력을 해서, 어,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는, 음, 맏형, 방탄의 맏형 진이 될 테니까, 어, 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리고, 어, 생일이니까, 음, 생일이니까 역시 미역국을 먹어야 되는데, 하, 우리 멤버 중에 미역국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또 끓여 먹으면 좀 그러니까. 뭐 미역국은 아쉽지만 편의점에서 사다 먹는 걸로. 엄마 보고 계시면 이렇게 미역국 좀 해다 끓여주세요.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사일 진의 로그 끝! 생, 생일 로그 끝! <laughs>